연예인들이 건강을 위해 챙겨 먹는 것은 뭐가 있을까? 안녕하세요, 프라임혜윰입니다. 오늘은 동안을 유지하며 활력이 넘치는 연예인들이 방송에서 직접 밝힌 건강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바로 새송이 버섯입니다. 배우 최화정 씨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새송이 버섯을 자주 먹는다고 밝혔어요. 얇게 썰어볶거나 구워 먹으면 쫄깃한 식감이 일품이죠. 두 번째는 땅콩버터입니다. 동안 배우로 유명한 신세경 씨는 아침 식사로 땅콩버터를 즐겨 먹는다고 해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가득해 포만감이 오래가고 사과 조각에 곁들여 먹으면 맛과 건강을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오메가3입니다. 배우 유지태 씨가 건강관리를 위해 꼭 챙겨 먹는다고 언급했죠. 오메가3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 시니어에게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네 번째, 콜라겐입니다. 배우 송혜교, 김희애 씨 등 많은 연예인들이 이너 뷰티를 위해 콜라겐을 챙겨 먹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부족해지는 콜라겐을 보충해주면 피부 탄력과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다섯 번째, 레몬수입니다. 가수 강민경 씨는 아침에 모닝커피 대신 레몬수를 마신다고 밝혔어요. 레몬수는 비타민C가 풍부해 면역력 강화와 피부 미용에 좋고 몸의 독소 배출에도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비타민B입니다. 배우 이정재 씨는 바쁜 스케줄 속에서 활력을 잃지 않기 위해 비타민B를 챙겨 먹는다고 해요. 에너지 생성에 도움을 주어 피로 회복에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견과류입니다. 배우 이영애 씨는 간식으로 견과류를 챙겨 먹는다고 하는데요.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해 뇌 건강과 피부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우리도 연예인들의 비법을 참고해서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